붕어는 어디에 있습니까?
삽교입니다.
안녕하세요, 쩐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삽교 방조제에 왔습니다. 그동안 손, 손만 못 본 거 오늘은 손맛 보려고 마, 마음 단단히 먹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첫 수에 좀 일곱치 되는 거 한 마리 나왔는데 오늘 기대가 되는, 되는 날입니다. 너무 꽝 쳐가지고 붕어 본지 하도 오래돼가지고 일부러 이제 삽교를 왔는데, 이쪽에서 어저께 일행이 한 열, 열, 한 십여 수를 잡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제일 큰 사이즈는 허리끝까지 나왔고, 지금 이제 제자리도 수심이 한 일 미터, 일 미터 십, 이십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거의 한
한 삼십 도를 넘어가고 있는데 날씨가 많이 덥네요. 자, 집중 한번 해보고 낮에도 많이 나오니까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곱치 붕어입니다. 삽교 방조제. 자, 치가 하나 없어졌네. 아우, 한 시간, 한 시간, 한 시간 동안 집어 정도 해, 하고, 어, 점심을 이렇게 먹었는데 그 사이에 이제 집어가 됐나 봅니다, 지금. 아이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지금 현재는 일곱치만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는데, 저녁 때 되면 이제 씨알이 좀 굵어질 것 같아요. 예, 낮에도 이렇게 여기는 이제, 어, 낮에는 지렁이에 좀 많이 먹히고 밤에는 구루텐에 먹히는데, 일단은 여기서 짝밥을 쓰는 게 제일 좋아요. 딸기 구루텐하고 지렁이하고. 예, 어, 사계절, 어, 지렁이가 잘 먹는 이런 삽교호는 좀, 좀 드문 것 같아요. 많이, 낚시를 많이 다녀봤는데. 자, 지금 낚싯대 이제 여섯, 일곱 대를 폈는데, 아, 다섯 대를 필까 하는데 이제 입질이 많아질 것 같아서 그냥 걱정을 했는데, 이렇게 들어오기 시작하니까 좀 약간 겁은, 겁, 겁은 나네요. 그 사이즈가 큰 고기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지금 이 상황에서는, 음, 어, 수심이 한 일 미터 십, 이십 정도 되기 때문에, 예, 고기도 힘도 좋고 그렇기 때문에 막 타고 넘어갑니다. 지금 현재. 자, 낮에, 아, 한번 집중해 가지고 많은 마리수 한번 잡아놓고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잠시 이렇게 한눈 팔면 이렇게 감아버립니다. <laughs> 잠깐 딴 데 봤더니 고기 붕어가 어, 으.
허리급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고스트님 삼십사 축하해요.
저기 사자 아닌데 삼십삼 나온 거예요.
자, 이 고스트한테 낚였습니다. 지금 사, 사십 점 일에서 지금 왔는데 삼십 점 삼일입니다. <laughs> 삼십삼?
삼십삼.
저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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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어, 저는 아까 물에 들어가서 그, 저 작살로 잡는 줄 알았어요, 고기를. 물에 들어가서 잡지 마세요.
네, 알겠습니다.
저희 거짓말 시켰어요. 사십 점 일입니다.
세상 사는 게 그런 건가 보죠?
나는 너무 바닥이 안 좋아가지고 이게 키를 못 꺾을 것 같아. 근데 지금 수심이 제일 낮은 데가 한 삼십오, 삼십오, 삼십오에서 제일 깊은 데가 한 칠십오.
아, 삽교 방조제에서 일 박 이 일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물이 계속 불어가지고 저희 이제 뒷좌석까지 이제 많이 차오르니까, 아, 지금 빠져들어가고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지금 아침에 입질도 없고 그래서 좀 철수해야겠습니다. 어제 밤에 이제 밤낚시를 해봤는데 잉어, 잉어 때문에 이제 고전을 하고 한 칠십, 칠십이 넘는 사이즈가 잉어가 나왔는데 낚싯대 세 대 감고 또 어제 낮에는 뭐 삼, 사 대 챔질하다 낚싯대 하나 분질러 먹고 어, 붕어는 많이, 얼굴을 많이 봤습니다. 뭐, 어, 씨알이 좀 큰 붕어는 캐스팅하고 이제 끌어올리다가 이제 카메라를 켜는 바람에 몇 번 떨구고 그랬는데, 그래도 여기서 한, 한 열다섯 수, 열여섯 수 그 정도 손맛 봤습니다. 아, 이쪽 삽교 방조제 쪽은 물이 빠지면은, 어, 고기가 많이 나온다 그래가지고, 어, 집중 한번 해봤는데, 어, 낮에, 낮에 이렇게 고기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게 혹시라도 이제 나중에 출조하시는 이제 조사님들은 낮에, 어, 지렁이 쓰면은 확실한 뭐 조, 조과를 볼 수 있으니까 한번 출조 한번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쉽지만 여기서 이제 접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한마음 축제 이제 용설지에서 낚시대회가 있어가지고, 어, 그쪽으로 이제 넘어가야겠습니다. 어, 아침에 좀 이른 시간인데 좀 아쉽지만 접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쩐프로의 낚시 여행이었습니다. 아, 그래도 올해 한 사 주 만에 손맛을 봐가지고 다들 전원 녹광이었네요. 어우, 좋습니다. 좋습니다. 오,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오, 좋아, 좋아, 좋아. 사이즈 좋아. 오, 좋아. 어, 역시 점프로에, 오, 푸르르 떠는 거 봐. 오, 점프로의 월척급. 아, 오, 좋아, 좋아. 자, 마라톤님 축하드립니다. 여기가 어디죠?
네, 삽교 문방구입니다.
자, 붕어는 어디에 있습니까?
삽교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오,
감사합니다.
오, 잘 도망간다. 사자 돼서 만나자. 사자. 어, 그쪽으로 가면 안 돼. 정치망 있어. 그쪽으로 가면 안 돼. 자, 오늘의 장어는 우리 바스트님입니다. 예, 출근을 하기 위해서 어제 밤에 갔는데 우리 여조사님의 허리급 삼십오 점 오입니다. 낚시 배운 지 한 칠 개월 됐는데 허리급 그냥 신고식 해버리네요. 오, 아쉽지만 본인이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 출근하는 바람에 너무, 어, 사진을 담지 못해서 너무 아쉽습니다. 자, 바스트님 축하드립니다. 기록경신.